네, 오늘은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다툼이 생겼을 때 왜 성도들 앞에서 해결짓지 않고 세상 법정에 호소합니까? 성도가 세상을 심판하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은 모르십니까? 온 세상을 심판하게 될 여러분이 그 정도의 사건 하나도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까? 우리가 천사들도 심판하리라는 것을 여러분은 모르십니까? 그렇다면 이 세상 일쯤이야 말할 게 있겠습니까? 여러분에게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교회에서 별로 대단하게 여겨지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재판관으로 세워서야 되겠습니까? 내가 여러분을 부끄럽게 하려고 이 말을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는 신자들 간의 문제를 해결해 줄 만한 지혜로운 사람이 그렇게 없습니까? 신자가 신자를 고소하여 그것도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꼭 재판을 받아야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서로 소송하는 것은 성도로서 이미 실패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차라리 여러분이 손해를 보거나 속는 것이 더 낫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은 오히려 여러분의 형제에게 피해를 주고 형제를 속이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이 가장 주된 내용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다툼이 생겼을 때 왜 성도들 앞에서 해결짓지 않고 세상 법정에 호소합니까? 신자들 가운데, 성도들 가운데 다툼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특별히 세상 법정에 가지고 나가서 해결하는 것은 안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신자들 가운데, 성도들 가운데 다툼이 생겼을 때 칠 절, 여러분이 소소, 서로 소송하는 것은 성도로서 이미 실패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차라리 여러분이 손해를 보거나 속는 것이 더 낫지 않습니까? 성도들 가운데 서로 다툼이 생겼다는 건, 어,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성장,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성숙하지 못했기 때문에 생기는 일입니다. 그래서 다툼이 생기는 것 자체가 이미 온전하고 그리스도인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에 이미 실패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내가 아직 연약한 걸 알고 있다면, 내가 아직 부족하고, 부족한 것을 알고 있다면 차라리 내가 손해를 보거나 내가 속는 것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무엇보다도 세상 법정에 가서 어리석은 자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심판을 받는 것보다 내가 손해를 보고 내가 속는 것이 더 낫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 땅에서가 아니라 저 천국에서 무한히 풍성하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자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통치할 자들입니다. 심지어 천사들과 또 세상 사람들을 통치하고 다스릴 자들이 우리인데, 우리가 부끄럽게 내가 이것 좀 더 손해본다고, 내가 이것 좀 더 속는다고 억울하다고 세상 사람들 앞에 가서, 나중에 우리에게 통치받을 그 자들 앞에 가서 네가 맞네, 내가 틀리네, 내가 틀리네, 내가 맞네 뭐 이러고 싸우면 그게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라는 것입니까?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 올라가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세계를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다스릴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늘 언제나 우리의 신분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이 땅에서는 연약해서 부족해서 아둥바둥하고 살아가고 있지만 풍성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풍성한 가운데서, 여유가 넘치는 가운데서 세상의 모든 것들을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심판할 자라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서 나의 잘못으로 혹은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는 과정에 내가 좀 부족할 수 있고, 내가 좀 연약할 수 있고, 내가 좀 여유가 없을 수 있지만, 그러나 내 신분은 곧 있으면 천국에 가서 풍성하신 하나님과 함께 부끄러움 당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을 다스릴 자로 존귀와 영광을 입을 자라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이곳에서 좀 연약해졌다고, 내가 이곳에서 좀 부족해졌다고, 내가 지금 좀 힘들다고 나의 자존심도 나의 존재 자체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땅에 사는 사람들과 같이 돼지떼와 같이 자기 본능에 충실하지 마시고 내가 좀 없어도 내가 좀 부족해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마지막 날 이 세상을 통치할 영광과 존귀를 입을 자라는 사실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존심을 지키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늘 기억하십시오. 이 세상에서는 조금 손해보는 것, 조금 속는 것 그렇게 큰 일이 아닙니다. 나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신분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고 그 자존심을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늘 바르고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내가 좀 속더라도 모든 사람에게 한결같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손해봤다고, 조금 억울한 일을 당했다고 파르르 떨지 마십시오. 사람들이 보면 너무 옹졸하게 비춰집니다. 특별히 믿는 사람들이 무엇 하나 손해를 보면 그렇게 말로 많이 싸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파르르 떠나요? 어떤 사람들이 손해볼 때 무섭게 달려드나요? 그들 마음 중심에 빼앗긴 것이 많은 사람, 억울한 일이 많은 사람, 분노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파르르 떨지 마시고, 그렇게 분을 내지 마시고, 그렇게 화를 내지 마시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여유롭지 못해서, 내가 풍성하지 못해서, 왜 내 마음에 억울함이 가득해서, 내 마음에 빼앗긴 것이 많아서, 내 마음에 상처가 많아서 이렇게 파르르 해야 됩니까? 이렇게 분을 참지 못해야 합니까? 하나님, 내게 풍성한 은혜를 주셔서 마음의 여유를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이게 당연히 자녀가, 풍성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가 받아야 될 마땅한 권리입니다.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고 파르르 떨지 마십시오. 부족하다 말하지 마십시오. 빼앗겼다 말하지 마십시오. 억울하다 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충분히 그 자녀가 풍성하기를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분입니다. 그분께 마음껏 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스스로 생각하기에 나는 그럴 자격이 없어. 내가 설마 그런 축복을 받을 수 있겠어? 이런 생각이 있으면, 이런 생각이 조금이라도 내 마음속에 불쑥불쑥 올라오면 마귀가 그 틈을 타고 올라와서 아무것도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 천지를 창조하신 풍성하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먼저 믿어야 합니다. 그 은혜를 먼저 받으셔야 돼요. 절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굶기시지 않습니다. 자유로운 새도 벌레 한 마리도 굶겨서 굶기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들풀 하나도 함부로 꺾으시는 분이 아니세요. 여러분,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린아이와 같이 배가 고프면 배고프다고 떼쓰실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에게 붙는 안타까운 자들, 그들이 여러분에게 그냥 떼쓰면서 속옷을 내놔라, 겉옷을 내놔라, 오리를 가자, 십리를 가자, 뭘 하자, 뭘 내놔라 라고 말할 때에도 억울함 없이 여유가 넘치게 기쁨으로 그것들을 줄 수 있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 어느 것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기쁨으로 감사로 늘 언제나 여유를 가지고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충분히 자존심을 지킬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차라리 손해보십시오. 차라리 속으십시오. 그것을 손해봐도 속아도 넘칠 만큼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풍성하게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분께 구하십시오. 그분께 감사로 이야기하십시오. 늘 언제나 우리 편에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늘 경험하기를, 오늘도 구체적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거룩하신 주님, 어쩌다가 조금 억울한 일에 파르르 떨며 죽일 것처럼 덤벼드는 모습이 되어져서 심지어 세상 사람들 앞에 법정에까지 나가서 다툼을 하게 되어졌습니까? 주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마귀의 게임에 속아서 세상에 부끄러움이 되지 않도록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속는 것이 낫습니다. 손해보는 것이 낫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가 언제나 주의 은혜 가운데 주의 자녀로 주의 풍성하심을 따라 심지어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는 온 세상을 하나님과 함께 통치할 주의 자녀라는 사실을 늘 잃어버리지 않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